아, 러닝화를 가져올 걸. 메리 크리스마스. 감기 괜찮아?
어.
어, 목소리 장난 아닌데? 아이, 그거 상자 가지고 갔네.
어, 평소에 가져왔어.
오늘 달리는 거 택도 없었다. 나 눈이 너무 많이 와.
미쳤어.
아, 나 이거 러닝화를 가져올 거야, 집에서.
아.
들고 올 거야. 많이 못 달려.
어?
밑에가 딱딱해서.
야, 청하 맛있더라.
청하?
청하 스파클링 맛있더라.
아, 다 그말 하더라. 청하는 맛있다고.
음료수 같더라, 진짜.
근데 나는 마실 생각이 별로 없어. 안녕, 메리 크리스마스.
안녕하세요.
내가 너 콧물 난다길래 일본에서 콧물 막는 거 샀던 거거든?
진짜?
그래서 코 이렇게 막고 있는 거야.
이거 맞고 어떻게 뛰어?
그러니까 그거를 너가 알아서.
아.
바람은 안 부는데.
어, 나는 안 추운데 눈 진짜 많이 와. 야, 불도 안 켰네. 나 어두운 게 되게 익숙해져가지고 불도 안 켰네. 간지받기 싫었어. 근데 간지받기 싫어가지고 모자 쓰고 너무 저 공격적이잖아.
가는 길에 옆에서 빵집에서 빵이나 살까?
나는 간단하게 근처에서 먹고 나 혼자 카페나 갈까 했어.
아, 그럼 나 뜨개질 갖고 올래.
어, 그래, 가져와. 나도 어차피 편집하려고 카페 가서.
나 뜨개질 할래.
그래.
아, 짱구 양말 신고 있어.
가방도 짱구 가방 가져왔어, 오늘.
러닝화 깜빡할 뻔했다. 아.
아, 나 우리가 가져오고 깜빡했다니까. 그래서 이거 신고 해야 돼. 크로스핏 다 신고.
5km만 뛰고.
너는 5kg 할 수 있겠다.
4km 뛴다 이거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안 돼.
나도 가져왔는데 그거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진짜 인증샷 찍을 때는 해야지.
정말.
아, 양말 퀄리티 너무 별로야. 가져오긴 했는데 신고 그러기는 좀.
우리 신고 사진만 찍는 거지 다.
어, 사진만 찍어야지.
안 볼 때는 써야지.
써야지, 써야지. 내가 실핀도 가져왔어.
사진 찍을 때 쓰시라고요.
뛸 건데? 아저씨 여기 찍으면서 달려달라고 하면 돼야지.
아, 들리기만 하실 거죠?
그럼요.
오, 나 스티커도 가져왔네.
<laughs> 지금 박스 가져왔는데 뭐. 바로 쏘자.
보자.
아픈 사람이 없어.
혜지 아파 보여.
아프지. 목소리 봐.
어제 내가 술김에 너무 돌아다녔나 봐, 애들이랑.
대본 다 달고 뛰어?
외부는 근데 달 수가 없어. 나중에 인증샷만 찍어야지. 뛰다가 힘들면은 그만 뜁시다.
5km만 뛸 거잖아.
왜냐면
나는 뛰다가 이거
그래.
컨디션이 안 좋아서.
안 되겠다 하면은 안 뛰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보자. 하나, 둘, 셋. 메리 크리스마스.
아, 너무 웃겨.